아, 왜?
남준아. 또 찾아버리네?
아, 나 아니라니까. 아, 진짜. 왜 웃어요?
남준이랑 형이에요.
아니, 아, 왜 웃어요?
우와, 일단 확실히 나.
나는 나. 아니야. 어? 나 아니라니까. 나 너 진짜 너한테 혜택을 줄게. 난 아니야.
진짜로?
어, 네가 처음부터 날 몰아갔던 걸 생각해봐. 봐.
근데 이건 거짓말.
아이, 저 그만해요.
오케이.
아니야, 아니야.
그래?
야, 잘 찾았어, 사장님. <laughs>
아,
아니, 잠깐. 자,
아,
저는 큐카드였습니다. 생각에는 진씨인 것 같습니다.
아 다음 저예요?
진실?
눈에 보여요?
주제가 너무 광범위해가지고.
보이지? 보인다고? 여기서 보여요?
어? 나 여기 있었는데?
어, 나 엘리베이터 열었는데? 어디? 이 엘리베이터가 통짜로요?
소름 돋아.
아, 야, 이거 저기 본 사람 있냐? 나 엘리베이터만 열어봤지 저기 볼 생각은 꿈에도 못했는데.
아, 나는 안내 데스크 마이크.
야, 그 옆에다 놨어요. 그래서 일부러.
나 진짜 빨리 들킬 줄 알았어.
아, 진짜?
어? 진짜 단순해요.
뭔데?
나 책도 다 봤는데?
설마 우리 앨범이냐?
책 타고 왔는데? 아, 너무 단순해가지고.
아, 레전드네.
와, 진짜 레전드다.
우와. 상상을
레전드다, 인정.
<laughs> 인정이야? 아, 난, 난 금방 들킬 줄
아니, 이게
지금 누구보다도
알았어. 자, 오늘 일 등 누구죠?
저 제가 사실 제가 일 등이라고 봐야 돼요.
저랑 정국이죠. 왜요?
진짜 이, 와, 나 내가 미쳤다 이러고 하고 숨기고 있었어요.
너 답이 안 나왔지, 처음에.
아, 이렇게까지 게임하기 싫은데 여기를 어떻게 찾냐?
<laughs> 내가 시작하자마자 찾았다.
<laughs> 화장실 들어갔는데
진짜 시작하자마자 내가 찾았어.
집신 누구야?
집신 누구야 집신은.
<laughs> 자, 오늘 꼴등 누군가요? 꼴등. 그럼 지민이죠?
저희들이 나중에 아차산에서 보는 걸로 하고 달려라!
오케이. 아산 좋아. 어, 좋아.
완성!